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 시간입니다. 오늘의 이슈 시간에는 요즘 이슈가 되는 사건, 또 이슈가 되는 인물을 재조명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슈의 인물을 재조명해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슈 시간에는 대참사가 일어났죠. 이태원에서 압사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유명을 달려있죠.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 중에서 연예인이 한 분 돌아가신 분이 있습니다. 배우 이지한님입니다. 이태원 압사사고로 사망을 했다는 공식 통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태원 사고로 돌아가신 분들 명복을 빌면서 배우 이지한님이 어떤 사주팔자길래 배우로서 유명했는지, 유망했는지, 그리고 2022년 올해 어떻게 해서 유명을 달리하는 운기를 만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주팔자를 한번 보시자고요. 자, 이 사주팔자가 배우 이지한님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무인년, 기미월, 임오일, 병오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입니다. 무인년생이시면 1998년생이시죠. 2022년 올해 25이 되시는 남자분이 되겠습니다. 꽃다운 나이인데 아깝죠? 드라마 촬영 중에 분량을 남겨놓고 유명을 달리하셨습니다. 자, 어떻게 배우 이지한님이 배우로서 유망하고 또 올해 운기에 이렇게 유명을 달리했는지 사주 형국을 파악해봐야 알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편부터요. 일간의 내편 오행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임수 큰 물로 태어났네요. 물의 내편은 비겁인 같은 물이나 물을 생해주는 인성인 쇠가 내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물부터 찾아볼까요? 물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도 없습니다. 비겁이 한 점도 없는 사주팔자가 됐네요. 다음에 물을 생해주는 인성인 쇠를 찾아보자고요. 쇠 역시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도 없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내 편의 세력이 전혀 없죠? 그러면 사주가 아주 최약사주까지 내려갈 수 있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뭔가요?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 식상 일간이 생함인성이 받고, 재성 일간이 극함인성이 받고, 관성 일간인 날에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물이 생해진 오행, 나무, 재성은 물이 극한 오행, 불, 관성은 물을 극한 오행, 흙이 되겠습니다.
식상이 나무부터 찾아볼까요? 나무는 연지의 임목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미토 안의 을목 작은 나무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재성인 불을 찾아보자고요. 불은 일지의 오와 시지의 오와 작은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의 병화 큰 불이 있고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임목안의 병화 큰 불, 월지, 미토 안의 정화 작은 불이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관성인 흙을 찾아보자고요. 흙은 연간의 무토 큰 흙, 월간의 기토, 월지의 비토, 작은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임목안의 무토, 일지, 오안의 기토, 시지, 오안의 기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그러면 상대편에 나와 있는 상대편의 세력도 대단하죠. 임목, 큰 나무, 그 다음에 오와 오화 작은 불, 병화 큰 불, 무토 큰 흙, 기토 미토 작은 흙까지. 상대편의 세력이 대단하다는 얘기죠. 내 편의 세력은 한 점도 없죠. 자, 그러면 정세가 가능하겠네요. 그렇죠. 내 편이 하나도 없으니까 최악사주인데 최악사주면은 종격사주인지 봐야 되겠죠. 나무가 흙을 극하다기보단도 이 열기에 의해서 흙도 달궈져서 목생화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색격이 되겠습니다. 목생화 화생토로요. 그래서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오행은 불기운도 되지만은 흙기운도 나와 있는 흙기운, 그 다음에 지장간에 있는 흙기운도 상당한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살격이 되겠네요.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종살격 사주가 되면은 사회적으로 그 다음에 직업적으로는 상당한 유리함이 있죠. 그리고 특수한 일을 하면 좋겠고요. 그러나 이렇게 종살이 되면은 이 살기운이 강해서 관살을 조심해야 됩니다. 건강 수명적으로 불리한 사주팔자가 됩니다. 지지 안에 있는 나와 있는 흙이나 지지 안에 지장간에 들어있는 흙기운도 만만치 않아서 수명, 건강 참으로 주의를 해야 됩니다. 관살 맞은 사주가 돼가지고요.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그래서 이 사주팔자는 이지한님 사주팔자는 어떻게 배우가 됐는지 살펴보면은 특수격 사주가 됐죠. 종살격 사주. 그러니까 특수격 사주들은 일반 일보다는 전문직의 기적으로 일을 하면은 좋은 사주가 됩니다. 그래서 특수한 일 배우로서 좋은 사주팔자가 됐네요. 그리고 오와 오와 도화살이 발달됐네요. 도화살 발달. 그 다음에 은근히 흙기운이 강하죠. 미토, 지지에 미토가 있으면 천간에 있는 무토나 기토도 화개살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지장간에도 흙기운이 많죠. 그러니 화개살이 상당히 발달해 있습니다. 화개살 역시 이 기능, 그 다음에 특수직으로 좋습니다. 그러니 배불러서 유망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종살격, 특수격에서 특수한 일, 배불러서 애기 쪽으로 좋고, 도화성 발달로 애기에 좋고, 화개살, 흙기운이 발달해서 화개살로 애기능적으로 좋아서 배우로서 잘 맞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니 배우로서도 유명한 사주팔자인데 올해 임인년이었습니다. 자, 임인년 운기가 어떤가요? 종살격이 되면은 어떻게 된가요? 사주에 강한 오행을 갖다가 임수가 건드려 버리죠. 불기운도 강한데 불을 본인이 꺼보겠다고 인명충을 한다든가, 사주에 강한 살기운을 건든다고 흙을 갖다가 밀려다가 잠자는 사자 코털을 건드려 버렸죠. 그러니 이 사주가 완전히 뒤집어지는 운기가 됐습니다. 흙기운, 불기운, 나무기운을 순응해서 따라가야 되는데 거역했다는 얘기죠. 물기운이 들어오면서 사주의 강한 기운을 건드려 버렸다는 얘기죠. 그러니 아주 운기가 상당한 운기가 들었습니다. 임인년 운기가 수국화를 하니까 잠자는 사자 코털을 건드리는 격의 운기가 됐다는 얘기죠. 사주팔자가 시끄러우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또 임인년 임목은 역마살이죠. 역마살까지 찾아왔네요. 노상에게 사고수, 교통액을 조심해야 될 운기가 됐는데 그 운기를 제대로 만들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임수가 들어오면서 사주에 강한 불기운을 건드렸으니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리는 운기. 그래서 사주 팔자가 시끄러워지는데 마침 임목까지 달고 왔다는 얘기죠. 임목이 역마살이 강하게 들었다는 얘기죠. 사고수, 노상에 상당히 조심해야 할 운기 때 유명을 달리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자, 이렇게 이태원 압사사고로 사망하신 배우 이지한님 사주팔자를 풀어봤습니다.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